어, 지금 고기를 냉동 갈비 이거를 넣어놨었어요. 냉동실에. 이거를 이제 정식으로 마트에서 산 게 두껍게 고기 붙은 게 아니라 이제 저기 뭐야 아는 분이 주셔서 좀 기름 많은 거 띄어내고 살만 살 붙은 데 하고 뼈만 발라놨다가 냉동에 놨다가 지금 물에 담가 놨어요. 이거를 지금 음, 밤 아홉 시 반인데 내일 아침까지 계속 담가 놓을 거예요. 중간에 물을 한번 갈아주고요. 이거는 밤새 물에 담가 놨던 건데 물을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두 번 갈아줬어요. 핏물을 뺄 때는 물을 갈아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갈비도 그렇고 수육할 때도 그렇고 핏물 빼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 그래야 잡냄새가 많이 없어요. 지금 이거는 물을 두 번 갈아준 거고 얘 세 번째 물입니다. 초벌 삶기를 할 겁니다. 이거를 이제 물에다가 이제 된장을 넣고 이것저것 안 넣고 된장만 넣고 일단 초벌 삶기를 해서 씻어, 찬물에 씻을 거예요. 끓은 상태에서 십오 분 있다 불을 끄고 다 쏟아내면서 그걸 찬물에 씻어줄 거예요.
지금 끓는 물에서 한 십오 분 된장 넣고 십오 분 정도 삶은 거에다가 그거 그 다음에 쏟아부어서 찬물로 이렇게 하나하나 씻어줘야 돼. 그러면 피 묻은 거, 핏물 묻은 거 그런 것도 다 떨어지고 이게 냄새 제거하는데 아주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예요. 조금 귀찮은 부분이긴 하는데 그래서 이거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많이 져요. 그래서 이 과정을 꼭 거쳐야
이게 사과 주먹만한 거 한 개 반, 양파 하나, 그리고 마늘 스무 쪽 넣고 이제 갈아줄 거예요. 물 한 컵 붓고 이거를 믹서기를 갈았을 겁니다. 아까 그 갈은 거에다가 밥 공기로 간장 이분의 일 반 컵, 반 밥, 밥 공기, 그리고 후추 한 티스푼, 그리고 설탕. 아까 사과가 들어가서 설탕을 그냥 한 숟가락만 넣으면 돼요. 나중에 맛이 안 나면 또 추가하면 되니까 이렇게 놓고 한 번 더 갈아줄 거예요. 그러면은 따로 놓고 휘휘 안 저어도 돼요. 오케이. 아까 그 국물에다가 파를 넣고 국물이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해서 푹 끓일게요. 처음부터, 처음에 센 불에 한 십 분 정도 하고 나머지는 약한 불로 은근하게 오래 끓일 거예요. 그러면 맛이 훨씬 맛있어요. 하기도 쉽고 이거는 일단은 한번 푹푹 맛있게 해봅시다.
이게 두 시간 넘게 은근한 물에 끓인 거예요. 다 됐어요. 뼈가 이렇게 발라질 정도로. 우리는 이렇게 뼈가 다 발라질 정도로 해서 먹어요.